여러분, 몇 년 뒤에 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뻣뻣해서 손잡이를 꼭 잡아야만 하고, 장을 보러 나갔다가도 무릎이 시큰거려 오래 걷지 못해 중간에 자꾸 쉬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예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하던 일들이 점점 불편해지고 심지어 두려움까지 된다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사실 이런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는 음식, 그리고 생활 습관 속에서 아주 조금씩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관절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더 예민해지는 부분입니다. 관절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기 때문에 미리 지켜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무심코 관절에 좋지 않은 음식을 자주 먹곤 하죠. 첫 번째로 제 지인인 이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부평에 살고 있는 올해 70을 바라보는 평범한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조금 나눠드리고 싶어요. 혹시 제 얘기 속에서 여러분의 모습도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젊었을 땐 장사도 하고 집안일도 하면서 다리가 튼튼한 게 제 자랑이었죠. 시장에 나가 하루 종일 서서 손님을 맞고 무거운 짐도 척척 옮기곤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난 아직은 끄떡없다는 자부심도 있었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시간이 흐르니 무릎이 점점 이상해지더군요. 처음엔 계단을 오를 때만 시큰거렸습니다. 그땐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하지만 점점 평지를 걸을 때도 뚝뚝 소리가 나고 손주랑 놀이터 다녀온 날엔 무릎이 붓고 밤새도록 쑤셔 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아, 이게 그냥 놔둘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병원에 가보니 무릎 연골이 닳아 관절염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아플 때 참지 말고 진작 관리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생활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계단 대신 평지를 걷고 매일 30분씩 가볍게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또 집에서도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했죠. 처음엔 힘들었지만 조금씩 통증이 줄었고 지금은 다시 손주랑 산책 다닐 수 있을 만큼 많이 나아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릎이 시큰거리는 걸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보다 더 늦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꼭 관리 시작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릎이 시큰거리는 경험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째, 걷기는 하되 무릎에 무리가 덜 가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평지 위주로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걸어주면 혈액순환도 되고 무릎 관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무게가 전부 관절에 실리면서 통증이 심해지거든요. 앉았다 일어나기나 발목에 가벼운 아령을 차고 다리 들기 같은 동작만 꾸준히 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생활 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오래 쪼그려 앉는 자세나 무거운 물건을 무리해서 드는 습관은 무릎 건강을 해칩니다. 또 체중이 늘면 그만큼 무릎에 하중이 가니까 식습관 관리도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들을 바꾸고 꾸준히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무릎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실제로 이런 방법을 실천하면서 통증이 훨씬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제 무릎에 이어 허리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일산에 거주하는 64세 최 씨입니다. 저는 허리 때문에 고생을 했습니다. 은퇴 후 이제 좀 편히 쉬자 싶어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TV만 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오래 앉아 있다 보니 허리가 점점 뻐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를 곧게 펴기가 힘들었고 조금만 앉아 있어도 허리가 저려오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냥 파스 붙이고 버티면 되겠지 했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병원에 갔더니 허리 디스크 초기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순간 정말 겁이 나더군요. 그때부터 생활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먼저 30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있지 않고 알람을 맞춰두었다가 일어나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굽히지 않고 무릎을 굽혀들어 올리는 습관도 들였죠. 작은 변화였지만 이런 것들이 쌓여서 통증이 훨씬 줄었습니다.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가 뻣뻣해 힘들던 날들이 훨씬 줄었고 무엇보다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아내가 조금만 신경 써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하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도 의자에 오래 앉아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잠깐이라도 허리를 쭉 펴고 고개도 크게 한번 돌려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 관절 건강을 살려줍니다.
이처럼 허리 통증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큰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챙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앉는 자세를 바꾸는 겁니다. 허리를 구부정하게 세우는 대신 등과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를 등받이에 붙여 앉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앉아 있어야 할 때는 허리 뒤에 작은 쿠션을 받쳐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주 움직이기입니다. 30분에서 1시간마다 일어나 가볍게 걷거나 허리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허리 근육이 굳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올바른 물건 들기 습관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허리를 숙여서 드는 건 허리에 가장 큰 무리가 갑니다. 반드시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세운 채 물건을 들어 올리셔야 합니다. 넷째, 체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허리뼈와 디스크에 가해지는 부담이 훨씬 커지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자세를 신경 쓰셔야 합니다. 너무 푹 꺼지는 매트리스보다는 적당히 단단한 침대를 쓰는 게 좋고, 옆으로 잘 때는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주면 허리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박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0을 넘긴 박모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장사도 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면서 관절이 크게 아픈 적이 없었어요. 나는 관절 하나는 튼튼하다. 늘 그렇게 생각했죠. 저는 퇴직하고 난 뒤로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예전부터 자연을 좋아했거든요. 산에 오르면 머리가 맑아지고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정말 큰 위로가 됐습니다. 처음엔 작은 동네 뒷산만 다니다가 점점 욕심이 생겨서 전국의 유명한 산들을 찾아다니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오르막은 괜찮았는데 내리막길만 내려오면 무릎이 욱신거렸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평소에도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힘이 빠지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파스 붙이고 진통제 먹으면서 참고 다녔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며 스스로 위로하면서요. 그러던 어느 날 손주가 같이 산에 가자고 조르길래 기쁜 마음으로 동네 뒷산을 올랐습니다. 정상까지는 괜찮았는데 내려오면서 무릎이 심하게 아파 도중에 멈춰 서야 했습니다. 손주는 할아버지 힘내세요 하며 앞에서 기다리는데 저는 발걸음을 옮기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결국 그날은 손주 손을 잡고 천천히 내려오며 마음속으로 참 많이 속상했습니다. 좋아하는 산, 사랑하는 손주와 함께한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제 무릎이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지 못하게 만든 거니까요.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무릎 연골이 많이 닳아있다는 진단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으시더군요. 등산 자주 하시죠? 하고요. 선생님 말씀으로는 무릎은 내려올 때 체중이 몇 배나 되는 압력을 버텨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등산을 자주 하면서 스트레칭이나 근육 강화 운동을 하지 않았던 게 문제였던 거죠. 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 좋아서 다닌 등산이 결국 제 무릎을 망가뜨린 거니까요. 그때부터 습관을 바꿨습니다. 산에 오르기 전에 반드시 무릎 스트레칭을 하고 지팡이를 사용해 무릎 부담을 줄였습니다.
또 매일 스쿼트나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면서 다리 근육을 강화했습니다. 무엇보다 욕심을 줄였습니다. 예전엔 하루에 두세 산을 이어 다니던 걸 이제는 적당히 천천히 즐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무릎 통증이 점점 줄어들었고 지금은 다시 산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달라진 건 단 하나, 무리하지 않고 내 몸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었어요. 혹시 저처럼 등산을 즐기시는 분들 계신가요? 등산은 정말 좋은 운동이지만 준비 없이 무작정 하다 보면 무릎이나 허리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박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셨을 것 같습니다. 등산은 분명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는 훌륭한 취미지만 준비 없이 무리하게 하다 보면 관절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아하는 활동을 계속하면서도 관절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무릎 주변 근육 강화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근육이 관절을 대신해 충격을 흡수해 주기 때문에 관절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을 단단히 만들어주는 가벼운 스쿼트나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등산 시 보조도구 활용이 도움이 됩니다. 지팡이나 트레킹 폴을 사용하면 체중이 분산되어 무릎에 실리는 압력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 경사가 가파른 곳에서는 보폭을 줄이고 천천히 내려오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식습관 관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의식적으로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콩류와 같은 단백질은 근육과 연골 재생에 좋고 젤라틴은 연골 구성에 도움을 줍니다. 신선한 채소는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지요. 반대로 붉은 고기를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은 관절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조금은 절제하는 게 필요하겠죠. 넷째, 작은 습관의 변화입니다. 등산을 좋아하신다면 몇 시간을 꼭 채워야 한다는 욕심을 내려놓고 오늘은 정상까지가 아니라 중턱까지만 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즐기는 마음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오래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결국 관절 건강은 단순히 병원 치료나 약에만 의존해서는 지켜지지 않습니다. 생활 속에서의 작은 습관, 나를 돌보려는 마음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박 선생님처럼 통증으로 힘든 시간을 겪으셨더라도 생활을 조금씩 바꾸고 관리한다면 다시 좋아하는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 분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무릎 통증을 겪었던 이 여사님, 허리 때문에 고생했던 최 씨, 그리고 취미였던 등산조차 힘들게 만들었던 박 선생님. 세 분의 삶은 각기 달랐지만 공통된 교훈이 있었습니다.
바로 작은 습관이 쌓여 관절 건강을 만들고 무너뜨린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사님은 무릎이 아파도 참고 버티셨지만 결국 더 큰 통증으로 이어졌습니다. 최 씨는 일상 속에서 무심코 행했던 잘못된 자세와 습관으로 건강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 선생님은 좋아하는 등산조차 무리해서 하다 보니 어느 순간 관절이 그 즐거움을 빼앗아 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속에서 나와 닮은 모습을 발견하지 않으셨나요? 나도 무릎이 자꾸 시큰거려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 아침마다 허리가 뻣뻣해서 일어나기가 어렵다. 예전처럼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기가 힘들다. 만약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이제는 그냥 지나치지 마셔야 합니다. 관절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다행히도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선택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조금 줄이고 스트레칭을 생활처럼 챙기고 무릎과 허리를 괴롭히는 음식은 줄이고 근육을 살려주는 습관은 늘려가는 것. 이 작은 노력들이 모이면 어느새 통증은 줄어들고 일상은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 관절 건강에도 꼭 맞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삶을 지켜주는 건강과 생활 지혜 계속 나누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관절은 가볍게, 마음은 편안하게, 몸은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